님들, 모든 사람들이 9월 금리 인하 준비하고 있을 때 월가 전설은 금리 상승 준비하는 거 알고 있었음? 이게 지금 사람들이 못 보고 있는 금리 인하의 흐름을 정확히 찝은 투자라는데 내가 뭔지 싹 다 뜯어왔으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지금 시장 보면 금리 인하에 다들 환호하고 있어. 9월 인하 확률 97%고 연준 인사들도 연속 인하 얘기까지 꺼내고 있지. 거기다 고용도 망가졌고 빅 컷 얘기도 흘러나오고 있어. 이쯤 되면 누구라도 금리는 이제 내려간다고 생각하지. 맞아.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 방향이 맞아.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 흐름이야. 그리고 거기에 전설들이 조용히 베팅하고 있어. 그 흐름이 뭐냐면 바로 장기 금리와 장기 국채의 움직임, 그리고 금리 인하 이후 금리 인상 구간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고? 잘 들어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금리 인하는 연준이 조절하는 기준금리야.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시중 단기 자금 조달 비용이 낮아지고 대출, 소비, 기업 투자도 살아나면서 그걸로 경기나 주가가 튀는 거지. 그런데 시장에는 또 하나의 금리가 존재해. 연준이 직접 못 건드리는 금리, 바로 장기 금리야. 이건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직접 판단해서 움직이는 금리인데 시스템이 조금 복잡해. 연준처럼 금리 인하, 인상 발표를 하는 게 아니라 10년, 30년짜리 국채를 주식처럼 사고 팔면서 변하는 그 가격을 장기 금리로 보는 거야. 여기서 문제는 보통 연준의 금리 인하 시그널이 들어오면 이게 떨어지는 게 정상이야. 근데 지금은 오히려 오르고 있는 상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이 금리 인하 타이밍이긴 하지만 그 다음엔 다시 금리가 튀어오를 수 있다는 불신이 깔려 있다는 거야. 그럼 이런 상황에서 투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실제 과거 사례를 보면 2024년 연준이 금리를 0.5% 확 내렸을 때 대부분은 이제 채권 사야지 하고 뛰어들었어. 근데 스탠리 드러켄밀러는 반대로 갔어. 국채 가격이 오를 거란 기대 대신 아니야, 이건 오히려 장기 금리가 튈 타이밍이야 라고 생각했고 그걸 읽고 국채 숏 포지션을 잡은 거야. 왜 그랬냐고? 연준은 단기 금리를 내렸지만 시장은 미국 재정 상태랑 인플레이션 압력을 의심하고 있었거든. 결국 어떻게 됐냐? 채권 가격은 폭락했고 그는 조용히 수익 냈어. 지금이 딱 그때랑 비슷해. 그럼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건 다음 금리 인상 타이밍을 알아야 하잖아. 그럼 그건 어떻게 예측할까? 이런 국면에서는 뭘 봐야 하냐면 정책보다 시장의 신호야. 2020년 팬데믹 때 기억나지? 금리 인하 이후 고작 2년도 안 돼서 다시 인상 사이클이 시작됐어. 그리고 지금 시장에 깔린 소재들이 저때와 흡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 경제 지표는 둔화되고 있지만 재정 적자는 더 커졌고 국채 발행은 역대급이고 물가는 아직도 완전히 꺼졌다고 말하기 어려운 수준이야. 즉 지금 이 금리 인하 사이클은 짧게 끝날 가능성이 높아. 지금은 인하 국면이지만 2026년이면 다시 인상 얘기 나올 거고 2027년이면 금리 인상 국면으로 진입할 가능성 매우 높아. 정리할게. 이건 지금 당장 채권을 사라는 얘기도 국채를 숏하라는 얘기도 아니야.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금리 인하가 있으면 금리 인상도 있고 그 타이밍에서는 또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할지 적어도 머릿속에 그림은 한번 그려봐야 한다는 거지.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힘든 하락장부터 경기 침체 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습관들이야. 그렇게 보다 보면 돈의 흐름이 보일 거고 다음 폭등장도 미리 캐치해서 준비할 수 있다는데 자세한 내용은 멤버십 영상에서 볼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봐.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